안녕하십니까. 여기 화천군 산내면 명월 3리 명월 3거리입니다. 지금 비가 오늘 뭐 비 소식이 별로 없었는데 대단하게 오고 있습니다. 아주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이는 데가 물이 너무 많이 고여갖고, 이거 뭐 행정에 얘기를 해도 이게 금방금방 처리가 안 됩니다. 이게 저쪽에는 전에 요래 해본 지금 저 차 지나가는데, 요 차들 잔뜩 지나가네. 저기 보면은 공사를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 뭐 업체는 크지가 않으니까, 근데 또 입찰을 갖다 여기저기 받아놓고 괜히 여기 조금 하고 저기 조금 하고, 이거 뭐 알바해로 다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하니까 아주 아주 곤란합니다. 이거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입찰을 받아갖고 얼른 해놓고 또 다른 걸 하고 이래야지 일이 마무리가 안 됩니다. 마무리 깔끔하지가 않습니다. 지금 여기 버스 정류장, 이게 여기가 물이 많이 고여갖고 버스 정류장을 뒤로 다 물리고, 저기 버스 정류장 뒤에가 도로부지인데 왜 도로부지를 갖다 써먹지를 못하고 쩔쩔 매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주. 그래, 물이 저기 배수로가 지금 시원찮게 돼갖고 거기에 물 빠짐이 안 좋으니까 계속 물이 이렇게 지금 여기 아주 뭐 강물은 아니더라도 그냥 물이 엄청나게 흐르고 있습니다. 예. 저 뭐 꽃도 이렇게 떠놀아 다니고 뭐 아주 엄청납니다. 지금 저는 이제 비가 많이 와갖고요. 지금 차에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돌려보면은 지금 여기 일로 다 몰려갖고, 요거 꺼놓고요. 여기로 다 몰려갖고 요렇게 여기에 찌꺼기들이 이렇게, 이것도 이렇게 되니까 안 보이네. 찌꺼기들이 다 몰려있고, 이거 큰 문제입니다. 이거 그래서 지금 오늘 군수님하고 통화를 해갖고 다음 주 화요일날 8일날 오전 10시에 이렇게 면담을 하기로 했는데, 요거 단단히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 뭐 너무들 합니다. 너무들 해. 그리고 여기 그 업체들이 벅찬가 봅니다. 벅차. 너무 벅차갖고 주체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저희 깔끔하게 해갖고 좀 제가 나름대로 지금 이장을 하는 동안에 좀 마을에 조금이라도 더 깨끗하게 좀 노인분들한테 뭐라도 좀 해드리고 싶은 마음, 요런 게 있는데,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모르겠습니다. 이만 줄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